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 월간역학 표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통권 사백삼 호 표지가 되겠습니다. 저희 월간역학은 천구백구십 년 칠월에 제가 창간호를 낸 이래 지금까지 삼십오 년째 잡지를 내고 있습니다. 창간 당시에 한 권 가격은 사천오백 원이었죠. 당시 짜장면 한 그릇이 오백 원 할 때니까요. 짜장면 아홉 그릇 값이었습니다. 저희 잡지에는 이런 내용이 실리고 있습니다. 주역, 맹자, 장자, 묘법, 연화경, 아함경, 사주, 관상, 풍수지리, 육효, 기문둔갑, 그리고 여러분 하루하루의 운세, 이사하기 좋은 날, 결혼 택일에 좋은 날, 각종 택일, 고사 지내기 좋은 날, 그리고 여러분 사업이나 여행에 길한 방위, 길하지 않은 방위, 이런 것들이 매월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월간역학 표지입니다. 통권 사백삼 호입니다. 그러니까 사백삼 개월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잡지를 발행해 왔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한 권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요즘 짜장면 한 그릇에 팔천 원에서 비싼 데는 만 몇천 원까지 하죠. 저희 월간역학은 천구백구십 년 창간된 이래 매년 일월이 되면 제가 이 서죽으로 입서를 해서 주역으로 풀어서 새해에 여러 가지 예견을 실어왔습니다. 그런데 아주 적중률이 높다 그래서 다른 언론사에서 많이 인용하기도 합니다. 금년에도 마찬가지로 새해에 예견을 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역점으로 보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예견 전용원, 그래서 제가 썼죠. 한국의 국운 화지진 삼효, 그래서 진은 앞으로 전진하는 것이다 해서 이렇게 실었고요. 이런 내용이 실렸습니다. 한국의 국운 화지진 삼효, 아마 크게 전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윤석열 대통령 태위택 이 호, 아주 기쁜 일이 많겠죠. 한덕수 총리 지화명의 상효, 국방 지수사 사효, 외교 산천대축 삼효, 경제 택사남 오효, 주식은 풍천소축 상효, 부동산은 권의지 이효, 남북관계는 수지비 삼효, 한미관계는 산천대축 사효, 한일관계는 뇌천대장 삼효, 한중관계는 택천쾌 사효, 한러관계는 택뇌수 사효. 정치편에서 국민의힘 풍택 중부 초효, 더불어민주당 택지최 초효, 정의당 지뢰복 오효, 그리고 정치단체는 아니지만 준정치단체죠. 민노총은 천택리 초효가 돼서 상당히 곤란을 치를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국제관계는 북한의 국운은 천택리 삼 효, 김정은의 운은 이우이화 이 효, 미국과 북한 관계는 지택림 이 효. 그래서 아마 관계가 소원해지겠지만 물밑 작업은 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국운 뇌택 귀매 삼 효, 조 바이든 대통령 천지비 삼 효. 이 천지비라고 하는 꾀는 어, 좋지 않은 꾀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조 바이든 대통령은 금년에 상당히 망신을 당하거나 또는 어, 부상을 당할 그런 어, 위험이 있습니다. 트럼프는 뇌화풍 오 효, 그 다음에 일본의 국운은 진우이뢰 이 효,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시다 총리 고누이지 초효, 중국의 국운은 수지비 사 효, 시진핑 주석 화산려 삼 효, 러시아의 국운 지택림 이 효, 푸틴 대통령 뇌수해 사 효, 우크라이나의 국운은 수산건 초효, 젤렌스키 대통령은 뇌지의 초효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정치인표는 가나다 순으로 실었습니다. 김기현은 풍택 중부 오 효, 김무성 화산려 초효, 김문수 택천쾌 상효, 김부겸 산지박 상효, 나경원 지택림 오 효, 문재인 풍천소축 사 효, 박근혜 뇌천대장 사 효, 박진 천산돈 초효, 송영길 건의천 이 효, 안철수 권우이지 오 효, 오세훈 뇌택 귀매 이 효, 원희룡 풍천소축 삼 효, 유승민 화뢰 서합 사 효, 윤재옥 뇌지의 이 효, 윤희숙 택지최 이 효, 이낙연 산화비 이 효, 이상민 의원, 이상민은 두 분이 있죠. 한 분은 행안부 장관이고요. 한 분은 대전의 국회의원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대전 국회의원 이상민 의원입니다. 화수 미제 초효, 이수정 지수사 초효, 이재명 산풍고 이 효, 상당히 좀 어려운 거죠. 이준석 뇌수해 이 효, 모든 게 다 풀려버리는 거죠. 장제원 천산돈 사 효, 정세균 천택리 이 효, 조국 지천태 오 효, 이 태라구 지천태는 클 태자인데요. 지천태는 초효 이효까지가 좋습니다. 삼효가 되면 이미 이제 그 음의 기운으로 넘어가기 전이고요. 오효가 되면 많이 어렵죠. 주호영 택지최 오효, 한동훈 뇌화풍 상효. 아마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금년에 대단할 걸로 보여집니다. 홍익표 수풍정 사효, 홍준표 화지진 사효, 이렇게 해서 이상 이십칠 명에 대해서 새해 운을 풀어서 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업체를 가나다순으로 실었습니다. 두산그룹 손우이풍 오효, 롯데그룹 수천수 오효, 삼성 화지진 삼효, 씨제이 지수사 오효, 신세계 천수송 삼효, 에스케이 산천대축 초효, 엘에스 지화명의 이효, 엘지 지산겸 사효, 지에스 풍택중부 초효, 포스코 지택림 이효, 한전 뇌산소과 이효, 한진그룹 풍수환 상효, 한화그룹 태위택 사효, 아주 길한꾀죠. 현대중공업 뇌택 귀매 이효, 현대차 뇌수해 상효. 이상 열다섯 개 그룹에 대해서 새해 운을 풀어서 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창간 삼십오 년이 됩니다. 삼십오 년 동안 굳세게 제가 이 잡지를 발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은 행사를 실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호는 통권 사백삼 호고 한 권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이 만 이천 원 곱하기 일 년 열두 달 하면 십사만 사천 원이죠. 그런데 지금 여러분께서 여기다 이만 육천 원만 더 보태서 십칠만 원을 보내주시면 이렇게 큰 사은품을 드립니다. 월간역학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열 권을 무료로 드립니다. 저희 월간역학은 지난 것도 정가 판매만 합니다. 그리고 남는 거는 그냥 표지를 다 떼서, 어, 파지로 저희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열 권은 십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국내에서 순 국산 황동으로 만든 수맥 탐사봉이 있습니다. 그게 육만 원이고요. 수맥 탐사봉 케이스가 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칠만 원이죠, 이게.
그 다음에 명당 찾기 수맥 측정 핵심 비결, 제가 쓴 건데요. 정가 이만 원입니다. 이것도 드리고요. 부귀빈천 길흉화복 이 책에 다 있다. 역시 어 제가 쓴 건데 유장상법 정의 삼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천지신명과 사람들께 바치는 주역, 역시 제가 썼습니다만 이 책은 길을 묻는 이들을 위해 점괘 해석을 함께 달았다. 이 두 가지 중에 한 권, 어, 삼만 팔천 원씩인데요. 선택하실 수가 있고, 혹시 두 권이 모두 다 필요하시다 그러면 이만 원을 더 보내주시면 이 두 권도 다 보내드립니다. 사은품 합계는 이렇게 됩니다. 월간역학 십 개월 십이만 원, 수맥 탐지봉 세트 칠만 원, 명당찾기 수맥 측정 핵심 비결 이만 원, 유장상법 혹은 주역 삼만 팔천 원, 이렇게 하면 사은품 합계가 이십사만 팔천 원이 됩니다. 이 이십사만 팔천 원어치를 즉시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후까지를 돈 내고 보시는 거죠. 하나은행 저희 전화번호하고 같습니다. 공이 이이육사 공이오팔 끝에 일공공사 천사만 붙이시면 됩니다. 한국역학협회로 십칠만 원 입금하시고 전화 공이 이이육사 공이오팔로 주소 성함 불러주시면 사은품 전체를 한 박스를 보내드리고 앞으로 일 년간 월간역학을 계속 우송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책 두 권이 모두 필요하신 분은 이만 원 추가해서 십구만 원 보내주시면 모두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